안녕하세요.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에 관심 많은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. 윤핵관, 윤석열 대통령을 망친 인간들. 이 윤핵관들은 김건희를 둘러싸고 김건희에게 충성한 김건희 충성파들입니다. 김건희가 이 사람들 좋아, 이 사람하고 일해 찍어주면 윤석열 대통령은 거기에 충실하게 따랐던 것 같다는 것이 많은 정치평론가들의 의견입니다. 윤핵관 중에 윤핵관, 장제원이라는 인간, 최근 성폭력 혐의로 경찰 수사를 받고 있다는 사실이 알려졌습니다. 장제원이는 왜 이렇게 엄중한 시기에 나를 조사하는지 의심스럽다. 의심스럽다. 누가 누명을 씌우고 있는 거 아닌지 의심스럽다 하면서 탈당 의사를 밝혔습니다. 엄중한 시국에, 즉 윤석열 대통령 헌법재판소의 심판 결과를 앞두고 있는 이 마당에 왜 나를 경찰이 조사하는지 의심스럽다, 누명을 씌우고 있다라고 하면서 탈당을 하고 당에 잠시 떠났다가 누명을 벗고 돌아오겠다고 얘기했습니다. 저는 이번 장제원 전 의원의 윤핵관의 수사 소식을 들으면서 이준석 의원이 왜 보따리를 싸고 도망 다니면서 보따리를 싸고 도망 다니면서 장제원 부산 사무실에 가서 앞에서 사진을 찍으면서 그 손가락질하고 특별히 유독 장제원 의원 사무실을 갔었는지 이제 알 것 같습니다. 장제원이 윤핵관 중에서 가장 문제덩어리다. 이것을 지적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. 당시에는 이준석 욕하기에 바빠서 왜 이준석이 장제원 사무실에 갔는지 누구도 여기에 관심을 두지 않았습니다. 지금 보니까 장제원이 이 인간은 문제가 많은 인간이라는 것을 많은 사람에게 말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. 물론 구체적인 얘기는 없었습니다만 어쨌든 장제원이 오늘 윤석열 대통령을 망치는데 제1 핵심적인 역할을 했다. 저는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물론 장제원의 이 성폭력 혐의는 2015년 11월 달에 있었던 일이라고 합니다. 지금부터 약 9년 4개월 전 일이기도 합니다.
이 사람은 가까이 지냈던 사이이고 가까이 지냈던 사이인데 왜 지금 와서 9년 4개월이 지난 지금에 와서 이 문제를 만드는지 의심스럽다. 배경이 의심스럽다고 얘기했습니다. 의심스러울 것 없죠. 그런 사실이 없었다면 지금 조사를 하든 그 당시에 조사를 하든 어떻습니까? 무슨 문제가 있습니까? 문제가 없었다면 음모, 배경, 왜 지금이냐 이런 의심할 필요도 없죠. 그런 사실이 없었다면 10년 전 자료를 다 꺼내서 법적으로 대응을 하겠다 그럽니다. 성폭력 사건을 어떤 근거로 법적 대응을 하겠다는 건지 의심이 됩니다. 또한 이 성폭력을 당했다는 이 여성은 수치스러움을 무릅쓰고 이 문제를 제기한 것입니다. 제보를 했는지 누군가가 제3자가 제보를 했는지는 모릅니다만 어쨌든 JTBC를 통해서 이 사실이 또한 알려졌습니다. 서울경찰청 중강간치상 혐의로 지금 수사 중인 거, 조사 중인 건 맞다라고 공식적으로 인정했습니다. 이 시기는 바로 장제원이 2025년도에는 부산의 한 대학의 부총장을 하고 있을 때라고 합니다. 이 대학은 아버지가 세운 대학이기도 합니다. 아버지가 세운 대학에 부총장을 하고 있었을 때니까 이때는 아마 빠찌가 없었나 봅니다. 그리고 이 여성은 그때 비서였고요. 비서는 오너의 밥이기도 합니다. 직장이기도 합니다. 이 장제원은 아주 금숟가락, 전통 금숟가락입니다. 아버지가 국회의원은 물론이고 대학까지 세워놓은 금수저 중에서도 금수저입니다. 이렇게 금수저 중에 금수저로 살다 보니 장제원의 아들 노엘이라는 이 친구는 2017년 엠넷 고등 래퍼와 쇼미더머니 6에 출연하면서 사람들에게, 대중들에게 이름을 알리기 시작했고, 이 금수저의 금수저의 아들로 자란 노엘은 세상 무서운지 모르고 세상을 막가파처럼 살았습니다. 음주운전을 하다가 두 차례나 측정을 거부하면서 경찰을 폭력까지, 폭행까지 했습니다. 이것으로 결국 징역 1년을 살고 2022년 10월 달에 출소했습니다. 이마만큼 이들 가족은 이 사회의 갑 중의 갑, 금수저 중에 금수저로 살아온 인간들은 이 세상이 본인들 마음대로 되는 것처럼 그렇게 인생을 삽니다. 그것이 잘못된 일인지도 모릅니다. 이와 같이 장제원의 성폭력 사건, 또 이철규의 아들 마약 사건, 이철규도 늘 갑의 위치에 있던 사람입니다. 경찰 고위 간부 출신입니다. 경찰은 죄인을 데려다가 조사하면서 윽박지르고 늘 갑의 위치만 있었던 이러한 인간입니다. 장제원, 이철규, 윤핵관의 핵심입니다. 그런데 지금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심판을 앞둔 이 시점에서 이러한 아주 바람직하지 않은 이러한 사건 사고들이 터져나오고 있습니다. 물론 이철규 아들 사건도 작년 10월 달에 있었던 사건이 왜 뒤늦게 지금 터졌는지 하는 거에 대해서는 의심이 갑니다만 아무리 의심을 해도 이러한 사실이 사건 사고가 없었다면 터질 리도 없고 지금 왜 이런 사건을 터뜨리냐고 따질 일도 없었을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평상시에 잘 살았어야지. 평상시에 똑바로 살아야지. 이 사회의 기득권, 있는 갑질 없는 갑질 다 해가면서 살아온 결과물이 지금 터지고 있는 것인데, 윤석열 대통령이 정권을 잡자 여기에 또 따뜻한 아랫목에 가서 온갖 호강을 다 하면서 갑질 다 하다가 이준석 쫓아내고 한동훈 쫓아내고 대한민국을 망치고 보수를 망치고 대통령을 망치고 국민의힘을 망치는데 앞장섰던 이 두 인간이 결국 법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와 있습니다. 누구를 탓합니까? 너희들이 그렇게 살았기 때문에 벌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이지, 무슨 지금이 문제이고 누가 뭐 누명을 씌우고 배경이 뭐고 그걸 왜 따집니까? 죄를 짓지 않았다면 이런 검찰이 조사 들어갈 수 있습니까?